씹는 식감부터 먹는 소리까지 오감 만족! 먹는 재미가 있다.
불끈불끈 힘이 불끈불끈.
피부가 탱탱탱.
영양까지 만족시켜주는 다양한 뼈 요리의 세계로 지금 초대합니다.
뼈 요리예요.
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뼈 요리 전문점. 입구부터 심상치 않은 기운이 맴도는데요.
남자의 기력 뭔데?
유독 남자분들만 눈에 띄는 이곳.
이걸 먹으면 아마 기분이 펄펄 날 것 같아요. 그냥 굉장히 불끈불끈해.
가야겠어요.
대체 뭔가요? 나도 남자인데.
뭔데요? 뭔데요?
비밀을 찾아 들어온 주방. 특별한 건 보이지 않는데 에이, 실망인데요.
좀만 기다려보세요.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의 기운을 살려주는 뼈 전골이 완성이 됩니다.
와우! 초고버섯부터 흑마늘에 수삼까지 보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질 것 같은
오?
어이구, 뭐 많이 들어가네요.
기분이 드는데요.
이게 들어가야 이제 활력보건 뼈 전골이 완성이 됩니다.
또 들어가요? 사장님 욕심이 끝이 없으시네. 남자의 기를 살려주는 구기자, 복분자, 산사 등 총 여덟 가지 한약재를 모아 달인 육수를 넣는다는데요.
아유, 좋은 거 다 들어가요.
이 뼈전골이야말로 보양식 중에 보양식이 아닐까요? 등뼈살에 수삼! 나도 이거 먹고 힘내고 싶다. 좋은 재료 넣고 푹 끓인 뼈전골. 그렇죠, 그렇죠. 예, 등뼈 요리는 그렇게 쪽쪽 소리가 나도록 뜯어 먹어야 제맛이죠.
먹는 사람은 힘나겠지만 보는 사람은 힘 빠져요.
<laughs> 소리까지 맛있는 활력보감 뼈전골.
아, 국물이 정말 걸쭉했는데.
먹으면 먹을수록 음매 기세라. 나도 기세라.
걱정하지 말고 얼른 드셔. 오늘 밤은 내가 저 책임지고 내가.
이거 먹고 나서 완전히 불끈불끈 힘이
불끈불끈.
어유, 알통 좋아요.
불끈불끈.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.